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티입니다. 이번에는 네, 몸속 탐험이라는 그런 거예요. 네, 이 스킨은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 물론 명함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제가 직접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이이. 자, 그러면 갈까요? 물? 야, 제가 이걸 업그레이드가 소리가 많이 나네요. 가죠? 뭐지? 거인이 쓰러져 있네. 한번 들어가봐. 그러지 뭐. 아, 얘 왜 이래? 얼른 들어가자. 나는 얼른 거인의 몸 안으로 들어갔다. 입이 철이... 잠깐만. 어휴, 들어왔는데 뭐 있는 것도 없는데 그냥 다시 나가자. 문이 잠겼잖아. 어떡하지? 일단 길을 따라서 가야겠어. 잠깐, 저 위에 뭐가 있는데? 자, 으쌰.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내 거, 네. 뭐지? 뇌. 아, 이게 뇌야? 한번 볼까요? Easter egg. 다이아 풀스. 오! 오! 좋았어. 검하고 다이아몬드도. 오. 좋았어. 됐다. 역시 사람은 꼼꼼해야 돼. 가죠. 이 목적. 타타타타. 어? 식도와 기도가 있네. 어디로 갈까? 그냥 아무데나 먼저 가자. 여기가 식도고 여기가 기도면 나는 식도로 갈래. 으아! 위잖아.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겠어. 나는 작은 상자가 있는 곳에 가서 미로를 탈출했다. 큰 상자 and 작은 상자. 우선은 다 밝은 곳으로 가야 돼. 아이고. 여기 있네. 출구.
자, 아깝다. 같이 갈 수 있었는데. 라고 하며 악마는 사라졌다. 종 시계탑이 있네? 한번 가봐야겠다. 가자. 갑시다. 슥슥. 오, 시계다. 저기 물이 있네? 가보자. 응, 나 드로퍼 못해요. 겨우 성공했네. 일어나 보니 집이었다. 뭐지? 꿈이었나? 엔드. 제작자 무지개TV. 방송 오키요. 제가 만든 탈출맵입니다. 별점 많이 달래요. 자, 배드 엔딩도 볼까요? 자, 요거를 크리에이티브로 하고 봅시다. 오, 거인도 쭉 둘러보고. 여자네. 치마 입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보니 참 단발이구나. 자, 일로 한번 가봅시다. 어? 여기엔 폐가 있네? 다시 나와야겠다. 폐. Easter egg, 황금 음식. 홀! 황금 사과만 챙겨가면 된다고? 다시 나가래요. 슥슥슥슥. 그렇게 나는 다시 평범한 생활을 하게 되었다고 한다. 5분 타임맵이네. 쓱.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자, 이렇게 몸속 탐험이라는 것을 해봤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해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는 no, no, no. 자, 그러면 다음에도 즐겁게 제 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